금주 핫한 부동산 뉴스의 핵심 내용만 전달해드리는 DK 복덕방 주간 부동산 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올해 초 소형 평수 미달을 기록했던 광명 호반써밋 그랜드 에비뉴가 최근 완판되면서 소형 평수의 분양 성적이 주목되는 광명 자이 더샵 포레나도 기대감을 올리고 있습니다. 올해 일만 천칠백 가구가 분양되는 광명 뉴타운인데다 지금이 가장 싼 분양가라는 인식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소형 평수도 무난하게 완판될 것이라는 분석인데요. 분양업계 관계자는 광명 호반써밋 그랜드 에비뉴가 완판 소식을 알리면서 광명 뉴타운 및 소형 평수 중심의 분양 단지들에게는 희소식이 됐다라며 미니 신도시급으로 탈바꿈하는 광명 지역인 만큼 향후 프리미엄도 상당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분양권 전매 제한이 완화된 지난 사월 분양권 거래가 이십팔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정부의 규제 완화에 분양권 전매가 가능한 단지들 중심으로 급매가 소진되면서 거래 건수도 늘어난 것으로 분석되는데요. 하지만 국회에서 여전히 발목 잡혀있는 실거주 의무와 양도세 완화 규정 등이 풀리지 않아 분양권 수요자들의 불안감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실거주 의무 폐지는 주택법 개정안이라 국회 통과가 필요한데요. 최근 갭투자에 따른 전세 사기가 기승을 부리며 분양단지에 대한 전세 사기 우려로 통과되지 못했으며 상반기 통과 여부도 알 수 없는 상태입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달 전국 아파트값이 일 년 사 개월 만에 가장 작은 하락폭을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세종시를 제외한 전국에서 아파트값이 하락세를 이어갔지만 일삼 부동산 대책 이후 일부 지역에서 하락세가 멈추면서 낙폭은 축소되었는데요. 지난해까지 큰 폭으로 하락했던 세종은 반등하며 전국에서 유일하게 이 개월 연속으로 전월 대비 아파트값이 상승했습니다. 단지별로 보면 수도권에 위치한 역세권 단지의 아파트값이 상승 전환하며 정주 여건이 양호한 단지의 인기가 다시 살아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최근 삼 년간 재개발, 재건축 아파트가 분양시장을 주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재건축, 재개발 아파트의 경쟁이 치열한 이유는 원도심의 자리에 다양한 생활 인프라 이용이 편리하고 개발 시 주거시설은 물론 주변 기반시설까지 재정비돼 지역 가치가 상승하기 때문인데요. 조합원분을 제외한 나머지 세대만이 일반에 공급되기 때문에 물량도 많지 않습니다. 여기에 규제 완화도 적지 않은 영향을 미쳤는데요. 규제 해제로 주택담보대출 비율과 총 부채 상환 비율이 완화되면서 이주비 대출 문제가 다소 해소됐고 전매 제한 기간 축소, 중도금 대출 가능 상한선 폐지 등도 수요를 끌어들이고 있습니다.